사람들이 자신의 감정을 어떻게 숨기는지, 그리고 그 미묘한 신호들을 어떻게 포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볼게요. 가끔 누군가가 나에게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해질 때가 있으신가요? 그들의 친절한 행동이 단순한 친절일 뿐인지 아니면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인지를 판단하기 어려울 때가 있지는 않으신가요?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누군가가 당신에 대한 감정을 갖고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9가지 징후를 소개해 보겠습니다. 1. 유난히 많은 관심을 보일 것입니다. 정기적으로 연락하고 당신에 대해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는지 주목해 보세요. 이는 그들이 당신에게 호감을 갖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2. 신체 언어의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. 대화할 때 눈을 마주치거나 몸을 기울이는 행동은 그들이 당신을 향한 관심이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3. 비언어적 소통에 주목하세요. 당신을 자주 쳐다보고 미소를 짓거나 당신과의 대화를 즐기는지 확인해 보세요. 4. 당신의 안전이나 행복을 확인하기 위해 애쓸 것입니다. 집에 잘 돌아갔는지 문자를 보내거나 당신의 일과 관련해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물어보는 등의 행동이 그 예입니다. 5. 당신에 대해 지나치게 호기심을 보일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취미, 삶의 방식에 대해 깊이 있게 물어보고 당신을 더 잘 알고 싶어하는 태도를 보일 것입니다. 6. 칭찬과 애정의 말이 자주 나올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외모나 성격에 대한 긍정적인 언급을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. 7. 당신 앞에서 다소 어색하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. 긴장하거나 어색한 농담을 하는 등의 행동이 이에 해당합니다. 8. 당신 앞에서 자신을 과시하려 할 수 있습니다. 자신의 성취나 재능을 부각시키려는 노력을 보이는지 살펴보세요. 9. 당신과 단둘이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할 것입니다. 단둘이 있는 상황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지 관찰해보세요. 이 징후들로 누군가가 당신에게 감정을 갖고 있을 가능성을 체크해보세요. 하지만 진정한 감정을 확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솔직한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. 소통은 언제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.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 항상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